네, 이번 강의에서는 제1, 2 코사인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번 코사인 정리와 제2 코사인 정리를 합친 거예요. 자, 근데 제1 코사인 정리, 이거는 일단 빨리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쉽거든. 제2 코사인 정리 시작해보자. 여기 삼각형이 있어요. 삼각형 ABC가 있어요. 좀 키우자. 여기 수선을, 아, 맞다. 길이 설정해줘야지. 여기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예요. 여기 수선을 내려볼까? 지금 이거는 뭐예요? C 코사인 B. 이거는 뭐예요? B 코사인 A. 아니다. B 코사인 C죠? 이거 두 개 더하면 뭐야? A잖아. 아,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할 수 있다? C 코사인 B 플러스 B 코사인 C는 A. 두 번째, 또 삼각형이 한 개 있는데 이번에는 직각이에요. 맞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선분이 바깥쪽에 한 개가 있었는데 길이가 똑같은 거, 얘를 그냥 씩 돌려가지고 여기 딱 맞닿게 붙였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어차피 선이 한 개긴 한 개인데 그냥 두 개가 붙어서 한 개가 됐다, 그렇게 생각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원래는 여기가 H였는데 이거를 착 붙여가지고 이게 C랑 H랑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요. 이제 A는 뭐 이거 중3 됐죠? C 코사인 B죠. 근데 여기에 또 B 코사인 C를 곱해도 상관이 없어. 왜? 각 C가 90도잖아요. 코사인 90도는 뭐죠? 0이잖아. 아, 모든, 그러니까 0에다가 뭘 곱하면 뭐예요? 0이죠. 아, 그래가지고 B 코사인 C 이거는 0이니까 어차피 날아가니까 넣어도 상관없다. 근데 보면은 아까 한 거랑 똑같죠? 이제 세 번째, 이번에는 둔각삼각형이에요. 둔각삼각형.
둔각삼각형이고 여기를 H라 놓아볼게요. 이제 그러면은 A는 있죠? B 코사인 C에서 C 코사인 B를 뺀 거다. 맞지? 근데 C 코사인 B가 아니고요. 일각이잖아요. B는 이거죠. 그러니까 180 빼기 B지. 코사인 180 빼기 B. 자, 그럼 이제 식으로 적어보면요. A는 B 코사인 C 빼기 C 코사인 180 빼기 B. 근데 코사인 180 빼기 B는 마이너스 코사인 B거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서 이거 플러스 되고 B 코사인 C 플러스 C 코사인 B. 네, 그래서 이거 세 개가 다 같은 거야. 이 세 개 있대. 네, 알았죠? 근데 이걸 가지고 오늘 여러분 중2 때 SAS 합동 배웠죠? 그 SAS 합동이 왜 성립하는지를 증명해 볼 거야. 네, SAS 합동이 왜 성립하는지를 이제 증명해 볼 거라고요. 이걸로 그게 증명이 돼요. 이제 한번 증명해 볼게요. 이제 여기에 삼각형이 하나가 있어요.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라 그냥 막 생긴 삼각형이에요. 이제 아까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아까 배운 제1 코사인 정리를 이용해서, 자, A는 뭐예요? A는 C 코사인 B 플러스 B 코사인 C죠. B는 뭐예요? B는 A 코사인 C.
아니다. 여기 적을게요. A 코사인 C 더하기 C 코사인 A죠. 잠깐만요. C는 뭐예요? 이거는 A 코사인 B 더하기 B 코사인 C, 아니다, B 코사인 A. 근데 이제 색깔을 바꿔서, 아이고 안 보이고 있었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근데 다시 찍진 않을 거예요. 이제 색깔을 바꿔서 여기다가 제곱을 하나씩 붙여줘 볼게요. 근데 양변이 똑같아야 되니까 여기에도 A가 있어야겠지. 여기도 B가 있어야겠지. 여기도 C가 있어야겠지. 자, 그럼 이제 이거 두 개를 더하고 이거를 빼줘 볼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줌을 좀 줄여야겠다. 이거 두 개 더하고 이거를 빼주면은 아래 두 개 더하고 위에 거도 빼주는 거예요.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거 두 개 같으니까 날아가겠죠. 이거 두 개 같으니까 날아가겠죠. 아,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만 남는다고요. 두 배 돼서 2bc 코사인 A. 이제 그 다음에 이걸 또 변형하면요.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2bc 코사인 A. 아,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한 각이랑 양쪽에 두 각이랑 정해지면은 이 한 각이 한 변이 정해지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SAS 합동이 증명이 된 거야. 맞죠? 근데 보통 이거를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코사인 어떻게 구하는가 그렇게 쓰거든요. 이렇게는 잘 안 쓰고 변의 길이를 구하기보다는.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코사인 A에 대해서 정리해보면은 코사인 A는 2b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a제곱이죠. 네, 이렇게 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